안녕하세요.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고배당 픽을 찾고 계신가요? 삼월 십삼일 가족방에 공개된 챔피언스리그와 엔비에이 조합픽 결과입니다. 다섯 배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그럼 잠시 광고 시청하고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바로 분석 영상 시청을 원하시는 분들은 사십 초 정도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단체 카카오톡방에 참여하세요. 매일 신뢰도 높은 분석과 픽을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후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 지급 이벤트 진행 중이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삼월 십사일 엔비에이 중요 경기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새크라멘토 킹스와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맞대결입니다. 서부 컨퍼런스 플레이오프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양팀 모두 중요한 승리를 노리고 있는데요. 최근 흐름을 보게 되면 골든스테이트가 열두 경기에서 십 승을 거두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 새크라멘토는 연이은 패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는 어떤 흐름이 펼쳐질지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양팀의 부상자 명단 한번 살펴볼 텐데요. 골든스테이트는 조나단 쿠민가가 서른한 경기 만에 복귀할 예정입니다. 다만 오랜 공백을 가졌던 만큼 이번 경기의 출전 시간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고요. 또한 가드 포젬스키가 허리 통증으로 인하여 이번 경기도 결장할 예정입니다. 반면 새크라멘토에서는 핵심 센터인 사보니스의 출전 여부가 현재 불투명한데요. 사보니스는 지난 다섯 경기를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했으며 그의 공백을 발란추나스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발란추나스는 공격에서 사보니스만큼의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다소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사보니스가 복귀한다면 인사이드 싸움에서 균형이 맞춰지겠지만 결장하게 될 경우 골든스테이트가 더욱 유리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새크라멘토 킹스는 최근 뉴욕 닉스를 상대로 백삼십삼 대 백사라는 대패를 당하면서 분위기가 많이 가라앉은 상태인데요. 경기 내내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며 무려 삼십오 점 차까지 벌어지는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특히 수비에서의 조직력이 굉장히 흔들리며 뉴욕의 높은 야투율을 허용했고 공격에서도 적극적인 움직임이 부족했는데요. 이전 경기에서 복귀한 말릭 몽크가 이십일 득점으로 분전했지만 팀의 전반적인 경기력은 현재 좋지 않습니다.
잭 라빈이 십칠 득점을 올렸지만 효율성이 떨어졌고 사보니스의 공백을 메운 발란추나스 역시 십 득점 십삼 리바운드로 무난한 활약을 펼쳤지만 페인트존에서의 존재감은 다소 부족했는데요. 새크라멘토는 잭 라빈과 말릭 몽크가 중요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요. 사보니스가 결장하게 될 경우 외곽 슈터들의 활약이 필수적입니다. 두 선수 모두 개인 능력이 뛰어난 만큼 골든스테이트의 스위치 수비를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현재 최근 열네 경기에서 열두 개의 승리를 기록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으며 특히 지미 버틀러의 합류 이후 구 승 일 패라는 엄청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직전 경기에서는 포틀랜드를 상대로 백삼십 대 백이십 승리를 거뒀으며 이 경기에서는 버틀러는 십오 득점, 십 어시스트, 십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트리플 더블을 달성했는데요. 여기에 게리 페이튼 주니어가 커리어 하이 이십육 득점을 올리며 예상치 못한 활약을 펼쳤고 스테판 커리 역시 이십사 득점으로 안정적인 득점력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골든스테이트는 플레이오프 직행을 위한 육 번 시드를 유지하고 있으며 새크라멘토는 구 위까지 밀려나며 플레이인 토너먼트 진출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런 흐름을 봤을 때 두 팀 모두 이번 경기 승리가 절실하겠죠. 자, 골든스테이트에서는 역시 스테판 커리가 핵심인데요. 최근 경기에서 꾸준히 이십 점 이상의 득점을 올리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지미 버틀러가 가세하게 되면서 커리의 오프볼 움직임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는데요. 버틀러는 단순한 득점원이 아니라 경기 운영까지 맡아주면서 커리가 더욱 효율적인 슈팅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지미 버틀러의 영향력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는 골든스테이트 합류 이후 팀플레이의 중심 역할을 하고 있으며 특히 수비와 공격에서의 밸런스를 맞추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버틀러가 새크라멘토의 공격을 어떻게 봉쇄할지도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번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골든스테이트의 빠른 템포와 새크라멘토의 수비력인데요. 골든스테이트는 기본적으로 빠른 트랜지션 공격을 활용하는 팀입니다. 특히 커리의 오픈 스크린 플레이는 상대 수비에 큰 부담을 줄 텐데요. 여기에 지미 버틀러까지 추가되면서 단순한 외곽슛 위주의 공격이 아니라 미드레인지와 돌파 옵션까지 갖추게 된 골든스테이트입니다. 반면 새크라멘토는 수비적인 조직력을 다시 회복해야 하는데요. 뉴욕 닉스전에서처럼 상대에게 쉬운 찬스를 허용하게 된다면 골든스테이트의 공격력을 막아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특히 사보니스가 결장하게 되면 인사이드에서의 수비 부담이 더욱 커질 가능성이 높겠죠.
골든스테이트는 상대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에 빠른 공격을 전개하려 할 것이고, 새크라멘토는 이를 차단하기 위해서 전방 압박과 리바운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해야 하는데요. 과연 새크라멘토가 경기 초반부터 강하게 나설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분위기를 고려했을 때 골든스테이트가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있는데요. 특히 사보니스의 출전 여부가 변수인데 그가 결장하게 될 경우 새크라멘토의 페인트존 수비는 더욱 취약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는 골든스테이트가 빠른 공격 전개를 통해 상대를 공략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새크라멘토는 초반 수비 집중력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하지만 최근 흐름을 보았을 때 이번 경기 저 스베는 골든스테이트의 우세가 예상되기 때문에 골든스테이트의 마엔을 예상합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LA레이커스와 밀워키 벅스의 빅매치가 펼쳐집니다. 현재 두 팀 모두 연패 탈출이 절실한 만큼 치열한 경기가 예상되는데요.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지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레이커스는 최근 팔 연승을 달리며 상승세를 탔지만 보스턴과 브루클린을 상대로 연패를 기록하며 상승세가 다소 꺾였는데요. 특히 브루클린 네츠전에서는 르브론 제임스가 부상으로 결장하며 공격 전개가 매끄럽지 않았었죠. 레딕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핵심 선수의 부상은 핑계가 될 수 있다며 수비에서 너무 많은 허점을 보였다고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현재 르브론 제임스는 이 주간 결장이 확정되었고 하치무라 역시 이번 원정 삼 연전에 동행하지 않습니다. 또한 헤이즈, 피니 스미스도 현재 출전 여부가 불확실한 상태이죠. 하지만 루카 돈치치가 이적한 이후 평균 이십사 점 오 득점, 팔 점 사 리바운드, 팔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의 중심 역할을 받아주고 있는데요. 돈치치는 특히 밀워키의 견고한 페인트존 수비를 상대로 외곽과 미드레인지에서 다양한 공격 옵션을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루카 돈치치는 레이커스 이적 이후 팀의 확실한 에이스 역할을 수행 중인데요. 현재 평균 이십사 점 오 득점, 팔 점 사 리바운드, 팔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야니스와 브룩 로페즈가 버티는 페인트존을 공략하기 위하여 미드레인지와 외곽에서의 플레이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오스틴 리브스 역시 핵심 선수인데요. 르브론이 없는 상황에서 리브스는 보다 적극적으로 공격을 전개하며 돈치치의 부담을 줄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리브스의 삼 점슛 성공률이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이는 이번 경기입니다.
자, 레이커스의 전술적 포인트 한번 살펴볼 텐데요. 레이커스는 돈치치를 중심으로 한 공격 전개가 핵심입니다. 밀워키의 강한 인사이드 수비를 고려하여 pick and roll과 spacing을 활용한 삼 점슛 공격이 중요한데요. 특히 브룩 로페즈와 야니스가 골밑을 지키고 있는 만큼 레이커스는 페인트 존보다는 외곽에서 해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를 위해 돈치치와 리브스가 high pick and roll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코너 삼 점이나 kick-out 패스를 통하여 오픈 찬스를 만들어야겠죠. 또한 uptempo 스타일을 가미한 공격 전개도 중요한데요. 밀워키는 수비 전환이 빠른 팀이지만 삼 연패 중 경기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레이커스가 트랜지션에서 빠르게 득점을 노리는 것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현재 수비에서는 밀워키의 야니스 돌파를 어떻게 막느냐가 핵심인데요. 돈치치가 일 대일 수비에서 약점을 보이는 만큼 더블 팀 타이밍을 적절하게 가져가고 야니스의 패스 옵션을 차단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 레이커스입니다. 현재 밀워키 벅스는 최근 삼 연패에 빠지며 동부 컨퍼런스 상위권 경쟁에서 위기를 맞았는데요. 특히 직전 경기 인디애나 페이서스전에서는 백십오 대 백십사로 패배하며 충격적인 결과를 맞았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할리버튼의 삼 점슛과 추가 자유투를 허용하게 되며 극적인 역전패를 당했는데요. 경기 후 닥 리버스 감독은 플레이오프를 생각한다면 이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 특히 턴오버가 너무 많았다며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벅스는 이 경기에서 턴오버 열다섯 개를 기록하며 다소 불안한 경기 운영을 보여줬었죠. 현재 야니스 아데토쿤보는 평균 삼십 점 칠 득점, 십이 점 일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엠브이피급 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데미안 릴라드 역시 공격을 이끄는 핵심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하지만 포티스는 징계로 결장하며 스미스와 리빙턴도 현재 출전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밀워키는 역시 야니스 아데토쿤보의 활약이 절대적인데요. 쿤보는 올 시즌 평균 삼십 점 칠 득점, 십이 점 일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리그 최고의 수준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레이커스의 페인트존 수비가 약한 만큼 야니스가 골밑을 적극적으로 공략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또한 데미안 릴라드는 야니스가 상대의 더블팀을 받을 때 외곽에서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릴라드는 이번 시즌 평균 이십사 점 육 득점, 칠 점 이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며 특히 중요한 순간마다 터지는 클러치 슛 능력이 강점인 선수죠. 자, 반면 밀워키의 핵심 전략은 야니스의 페인트 존 장악이겠죠. 야니스는 이번 시즌 엔비에이에서 가장 많은 페인트 존 득점을 기록 중이며 레이커스가 이를 막을 뾰족한 대책이 없는 것은 현실입니다.
특히 잭슨 헤이즈와 피니 스미스의 출전 여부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야니스가 초반부터 골밑 공략에 집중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밀워키는 야니스의 top에서 시작하는 드리블 돌파와 high-low 게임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릴라드와의 two-man 게임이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는데요. 레이커스가 야니스의 돌파를 막기 위해 더블 팀을 가져가면 릴라드가 삼 점 라인에서 오픈 찬스를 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릴라드는 클러치 상황에서 강하기 때문에 밀워키는 경기 막판 릴라드의 아이솔레이션 공격도 적극 활용할 것으로 보이고요. 수비에서는 밀워키가 돈치치의 볼 핸들링을 견제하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이를 위해 야니스가 직접 돈치치를 일 대일로 압박하는 장면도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브룩 로페즈가 돈치치의 돌파를 차단하고 페인트 존에서 높은 블록 능력을 활용하는 것 또한 중요하겠죠. 르브론의 부재로 인해 레이커스의 경기 운영이 어려워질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야니스와 릴라드가 중심을 잡고 있는 밀워키가 근소한 차이로 승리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밀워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브루클린 네츠와 시카고 불스의 맞대결입니다. 양팀 모두 현재 중요한 경기력을 보여줘야 하는 상황인데요. 특히 시카고는 삼 연승을 달리고 있는 가운데 사 연승을 노리고 있고, 반면 브루클린은 최근 아홉 경기에서 일 승 팔 패로 부진한 상태입니다. 최근 경기력과 전술적 포인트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시죠. 먼저 부상자 소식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카고는 최근 부세비치와 윌리엄스가 복귀하면서 전력이 보강됐습니다. 하지만 핵심 볼 handler인 조시 기디가 발목 부상으로 결장했는데요. 기디는 최근 경기에서 평균 이십삼 점 일 득점, 십 점 구 리바운드, 팔 점 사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현재 기디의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가 관건으로 보이는 시카고이고요. 브루클린은 디안젤로 러셀이 직전 경기에서 발목 부상 관리 차원에서 결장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출전할 예정인데요. 그 외에 주요 전력 이탈자는 없지만 최근 경기에서 팀워크가 흔들리는 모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시카고 불스는 현재 삼 연승을 달리며 분위기가 좋은데요. 인디애나 페이서스를 상대로 백이십일 대 백삼 대승을 거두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죠. 복귀한 부세비치는 이십사 분 출전하여 십일 득점 십일 리바운드를 기록하며 안정적인 활약을 펼쳤고, 코비 화이트는 이십구 득점을 기록하며 팀 공격을 주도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중 세 경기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야투 성공률을 기록하며 페인트존 득점에서도 강점을 보이고 있고요.
자, 시카고에서는 역시 코비 화이트가 핵심 선수입니다. 최근 여섯 경기에서 평균 이십팔 점 이 득점을 기록하며 폭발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올랜도전에서는 사십사 득점을 기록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현재 기디가 빠진 만큼 ball handler 역할까지 맡으며 더 많은 공격 기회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시카고의 전술 포인트 한번 살펴볼 텐데요. 시카고는 기디의 공백을 코비 화이트가 메워주어야 합니다. 화이트는 미드레인지와 삼 점 슛에서 모두 좋은 효율을 보이고 있으며 클러치 상황에서 믿을만한 옵션인데요. 하지만 브루클린이 화이트에게 수비를 집중할 가능성이 높은 만큼 부세비치의 post up 활용 또한 중요해질 것입니다. 브루클린은 현재 닉 클렉스턴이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지만 시카고는 부세비치의 피지컬을 앞세워 닉 클렉스턴의 수비를 뚫어야 할 것입니다. 반면 브루클린 네츠는 최근 아홉 경기에서 일 승 팔 패로 극심한 부진에 빠져 있는데요. 특히 최근 패배한 경기들을 보게 되면 경기 초반 크게 앞서다가 후반부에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클리블랜드전에서도 한때 십팔 점 차 리드를 잡았지만 후반부에 이십삼 대 팔의 러시를 허용하며 결국 역전패를 당했는데요. 수비 조직력이 흔들리면서 상대 팀들에게 경기 후반부에 쉬운 득점을 많이 내주고 있는 점이 문제인 브루클린입니다. 브루클린은 현재 디안젤로 러셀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이번 경기에서 복귀하는 만큼 러셀이 얼마나 공격의 균형을 잡아줄지가 핵심입니다. 특히 캠 토마스가 최근 부상 복귀 이후 다섯 경기에서 기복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러셀의 이번 경기 운영 능력이 더욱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브루클린의 전술 포인트 한번 살펴볼 텐데요. 브루클린은 경기 초반 분위기를 잘 잡고 있지만 후반부에 무너지는 패턴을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공격에서 보다 다양한 루트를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요. 디안젤로 러셀과 클렉스턴의 pick and roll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안정적인 공격을 전개해야 합니다. 또한 캠 토마스의 단독 돌파만으로 득점을 해결하려 하지 말고 브리지스와 피니 스미스를 활용한 오픈 삼 점 기회도 만들어야 되는데요. 수비에서는 시카고의 페인트 존 득점을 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카고는 최근 다섯 경기 중 세 경기에서 페인트 존에서 육십 점 이상을 기록하며 강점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브루클린은 클렉스턴과 포워드진이 적극적으로 도움 수비를 나서야 하는데요. 또한 시카고의 속공을 차단하기 위하여 상대 패스 경로를 차단하는 압박 수비도 필수적인 브루클린입니다. 이 경기에서 중요한 것은 브루클린이 경기 후반에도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느냐인데요. 시카고는 현재 기디가 빠졌지만 코비 화이트와 부세비치의 조합이 안정적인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브루클린은 후반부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리드를 잡더라도 끝까지 유지하는 것이 관건인데요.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시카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삼월 십사일에 펼쳐지는 엔비에이 중요 경기 분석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연락주시면 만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